칼라강판이 몇 년 만에 녹슬었어요. 자세한 견적을 알고 싶어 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베테랑지붕 팀장님들이 현장 방문을 통해 자세한 견적과 상세한 설명을 해드립니다. 그래서 한 주택을 방문해드렸습니다. 그런데 지붕 색깔이 보시는 대로 주황색이 아닌 녹이 슨 지붕이었습니다. 고객님께선 공사한 지 몇 년 안 됐는데 누수가 생겼고 공사한 곳은 전화도 안 받아 베테랑지붕에게 연락 주신 거였습니다. 이렇게 녹슨 지붕은 처음 본지라 놀랐지만 고객님의 지붕은 중국산 칼라강판을 사용했기에 지붕이 녹슬고 누수가 생길 수밖에 없었던 거죠. 공사 비용이 고민이시겠지만 저렴하다고 싸다고 해서 결코 좋은 게 아닙니다. 공사 한 번으로 오랫동안 지붕을 사용할 수 있는 좋은 칼라강판으로 공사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 그렇다면 오래 쓸 수 있는 좋은 칼라강판은 뭘까요? 바로 포스코 칼라강판입니다. 포스코 칼라강판은 아연합금으로 코팅되어 색이 쉽게 바라지 않고 녹이 쉽게 슬지 않아 공사 그대로 지붕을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칼라강판의 색바램과 녹슴이 있는 경우 포스코 제품이 아니란 걸 알 수 있습니다. 칼라강판 지붕이라도 품질이 다르단 사실 잊지 마세요. 포스코 칼라강판 지붕공사로 우리 집 지붕과 옥상을 오랫동안 사용하세요.